대비해야 한다라고 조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경주시청에서는 차후에 이제 또 경주 재난 팀에서 보고를 드리겠지만 주민 대피 계획과 의료기관 운영, 그다음 구호물자, 그다음 주민 이동 및 교통통제소 운영 등에 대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소방에서 소방서장님도 나오셨겠지만 장비 출동 상태를 점검하고 긴급구조단 통제단 운영을 준비하고 구호물자를 점검하고 지원하는 부서. 군에서는 경계시설, 중요시설인 경계, 중요시설에 대해서 경계를 강화하고 주변 일대 사생방 정찰을 실시하였습니다. 현재는 특이사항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갖고 있는 주민신고망을 점검을 해서 혹시나 모를 특작부대에 대비해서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개인 및 부대 사생방 방어 대책을 시행 중입니다. 경찰서에서는 사업장 일대 순찰을 강화하고 주민 대피가 있을 시 교통통제소를 운영하도록 현재 협조된 상태입니다. 이제 14시가 되었습니다.